안녕하세요. 최원영의 책갈피 제백팔십팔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구멍 뚫린 바구니에 물을 받아 화단에 뿌리는 까닭, 이런 제목으로 생각을 나누겠습니다. 저는 파랑새를 찾겠다면서, 아니 파랑새를 찾는 방법을 찾겠다면서 스물아홉 살에 미국으로 훌쩍 떠났습니다. 십 년 동안 헤맸지만 결국 찾지 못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십 년의 방황은 저에게 파랑새를 찾는 또 다른 방법이 있을 거라는 희망이 되어주기도 했습니다. 이제야 조금은 알겠습니다. 파랑새는 세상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제 마음속에 들어있다는 것을요. 그래서 제가 찾지 않으면 어느 누구도 저 대신에 그것을 찾아줄 수 없다는 것, 그것 말입니다. 한상현 씨가 쓰신 현자들의 철학우화라는 책에 거지의 밥그릇이란 제목의 글이 가슴에 와 닿았습니다. 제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스승의 집에 어느 제자가 방문했습니다. 스승은 골동품을 모으는 게 취미였습니다. 그래서인지 거실 곳곳에는 반짝반짝 빛나는 골동품들이 즐비했습니다. 전에는 보지 못한 그릇이 하나 보여 제자가 물었습니다. 선생님, 이 그릇은 어디서 구하셨습니까? 얼마 전에 구걸하다가 죽은 거지가 들고 다녔던 밥그릇이야. 아니, 이렇게 귀한 것을 가지고도 거지 생활을 했다고요? 그 거지는 이 그릇을 가지고 내 집 대문 앞에서 죽었어. 내가 보기에는 그분이 이것을 골동품으로 볼 안목이 없었던 거지. 그래요. 귀한 것은 그것을 알아보는 사람들 눈에만 귀하게 보이는 법입니다. 돈을 귀하게 여기면 돈만큼 귀한 게 없겠죠. 권력이나 명예도 똑같습니다. 그렇지만 그것보다 한 단계 더 높은 것을 귀하게 여긴다면 돈이나 명예나 권력도 그저 부질없는 것처럼 보일 겁니다. 귀한 골동품이라고 해도 당장 동냥 그릇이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그저 동냥 그릇일 뿐이겠죠. 이렇게 자신의 욕망과 자신의 필요에 따라 세상을 바라보고 판단하고 믿고 사는 게 우리들의 모습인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다행스럽게도요, 생각을 조금만 바꾸면 동냥그릇을 귀한 골동품으로 바라볼 수 있는 안목이 생깁니다. 호기심으로 바라보면 됩니다. 동냥그릇으로 바라보던 시선을 한 번쯤 호기심으로 바라보는 겁니다.
지난주 방송에서 제가 전해드렸던 것처럼요. 어린아이 울음소리를 들으면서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지? 이렇게 생각을 했, 했던 아우구스티누스처럼, 또 친구들의 죽음이 나에게 무슨 의미일까? 이런 생각을 했던 용수보살처럼 말입니다. 이렇게 깨달음이란 익숙해 있던 우리들의 일상생활에서 새로운 점을 벼락처럼 순식간에 얻어질 수도 있습니다. 어느 날 문득 하늘의 구름 조각 하나에도, 더운 여름날 커다란 포도나무 아래 그늘에 앉아서도, 길가에 있는 돌담 그 틈새에 피어있는 이름 모를 풀 한 포기에도 벅찬 감동을 느끼는 순간이 있을 겁니다. 그 감동의 순간이 바로 깨달음의 순간입니다. 사람들은 눈으로 보는 것만을 믿는다고 합니다. 그러나 높은 담장 너머에 무엇이 있는지 볼 수는 없지만 반드시 무언가는 있을 겁니다. 이렇게 보이지 않는 것을 헤아릴 수 있는 것, 이것을 우리는 지혜라고 부릅니다. 이도환 씨가 쓰신 그 인생을 아름답게 사는 작은 이야기라는 책에요. 아주 지혜로운 할머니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할머니는 손녀를 무척 귀여워했습니다. 손녀 역시 그런 사랑을 받아서 그런지 늘 밝은 웃음으로 주말이면 어김없이 할머니를 뵈러 옵니다. 안녕하세요, 할머니. 요즘도 성당에 잘 다니세요? 그러자 할머니는 웃으며 대답합니다. 어이, 그럼 지난 일요일엔 아침 저녁으로 두 번씩이나 갔어. 아니, 그럼 신부님 강론도 들으셨어요? 좋았어. 젊은 신부가 아주 강론도 잘 하시더구나. 무슨 강론이었는데요? 제게도 말씀 좀 해주세요. 이 질문에 할머니가 머뭇거립니다. 아이고, 어떡하지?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잊었어. 손녀는 깔깔깔 웃으면서 귀엽게 대꾸해드립니다. 할머니, 두 번씩이나 다녀오시고서도 잊으시니까 차라리 집에서 쉬시면 어때요? 손녀의 이 말에 할머니는 잠시 말없이 계시다가 뭔가 생각이 나셨는지 입을 여셨습니다. 그래, 그래야겠구나, 아가야. 그런데 이 할미 부탁 하나만 들어다오. 저기 저 오래된 낡은 바구니 있지? 거기에 물을 가득 받아서 저기 저 장미 화단에 좀 뿌려주겠니?
의외의 부탁에 당황한 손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할머니, 절 골탕 먹이려고 그러시는 거죠? 물을 담아 가져가는 동안에 물이 다 새어버려서요. 한 방울도 안 남을 거예요. 이 말에 할머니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그래, 바로 그거야. 하지만 그 바구니는 조금 더 깨끗해지지 않을까? 아, 그렇습니다. 손녀는 할머니의 부탁만 생각했죠. 화단에 물 주는 것 말입니다. 그렇지만 할머니는 물이 새는 바구니를 통해 손녀가 보지 못하던 삶의 또 다른 지혜 하나를 가르쳐주고 있었습니다. 하나를 잃으면 다른 하나를 얻는다는 지혜 말입니다. 우물을 퍼낸다고 우물이 사라지는 건 아니겠죠. 많이 퍼낼수록 많이 채워지는 게 우물이고, 즉 우리의 삶입니다. 사랑도 같습니다. 내어주면 내어줄수록 더 큰 사랑이 되돌아오는 것처럼 말입니다. 내어주면 내어줄수록 희망의 씨앗은 이렇게 무럭무럭 자랍니다. 네, 오늘 최원영의 책갈피 백팔십팔 번째 시간, 구멍 뚫린 바구니에 물을 받아 화단에 뿌리는 까닭, 이런 제목으로 생각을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요즘 많이 추워졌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 또 반갑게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